여러분은 농구에서 제일 재밌는 장면이 뭔가요? 르브론의 덩크? 커리의 3점 슛? 어빙의 앵클 브레이커? 물론 이것들도 재밌고 짜릿하죠. 근데 저는 이번 유로바스켓을 보면서 유럽 농구의 디테일을 보는 재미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와, 이건 꼭 농구대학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야겠다라는 장면들을 모아왔습니다. 저는 농구대학의 장석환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로 실스크린. 예전에 워싱턴 위저즈에 있던 말친 골탓 선수가 워낙 자주 쓰는 동작이라서 골탓 스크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건 two-man game에서 big man들이 ball handler를 위해 보여줄 수 있는 정말 희생적인, 오직 팀의 승리만을 위한 움직임입니다. 독일의 타이스와 슈로더가 two-man game을 시작합니다. 타이스가 스크린을 걸어주고 슈로더는 거기서 수비를 등지는 snake 드리블로 좋은 위치를 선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롤하는 타이스의 마음가짐입니다. 타이스의 머리에는 패스를 받아 득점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자기 matchup인 센군을 딱 붙잡아 스크린을 걸어주며 슈로더의 길을 터줄 생각뿐이죠. 타이스의 기록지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지만 득점은 타이스가 깔아놓은 길 위에서 나왔습니다. 마치 비포장도로에 벽돌과 시멘트를 깔아준 듯한 헌신적인 움직임이죠. 이 장면이 더 돋보였던 이유는 정확히 2분 뒤에 나온 또 다른 장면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타이스가 벤치로 들어가고 그 자리를 백업 센터 티만이 대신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되는 독일의 two-man game. 티만도 스크린을 통해 로 선수에게 좋은 출발 포지션을 만들어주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로가 돌파를 시도할 때 티만은 타이스 같은 실 스크린을 깔아주지 못합니다. 결국 센군에게 그대로 찍혀버리는 로. 심지어 end line 쪽에서 로가 티만을 보면서 실 스크린 해줘! 라고 말하는 웃픈 장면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타이스가 보여주던 디테일과 비교될 수밖에 없는 장면이네요. 타이스 높은 농구 지능은 또 다른 장면에서도 드러납니다. 공을 치고 올라오는 슈로더, 타이스가 곧바로 스크린을 걸려고 가는데 핀란드의 전열을 확인한 타이스는 곧바로 생각을 바꿉니다. 슈로더의 수비수만 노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matchup까지 밀어넣어버리죠. 스크린 하나로 1타 쌍피, 결국 슈로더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이쯤 되면 타이스의 스크린은 단순한 전술 동작이 아니라 예술의 경지입니다. 바로 이런 BQ와 디테일 덕분에 203cm밖에 안 되는 undersize big man이 NBA에서 무려 8년이나 버틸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독일과 핀란드 경기에는 재밌는 장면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중 하나를 더 꼽자면 바로 램 스크린입니다. 램 스크린은 screener가 two-man game에 참여하기 전에 또 다른 스크린을 먼저 받는 동작인데, 이렇게 되면 screener 수비수가 늦게 올라가게 되면서 약속된 two-man game 수비가 헝클어집니다. 특히 ball handler를 강하게 압박하는 헤지 수비 상대로 굉장히 위협적인 액션이죠. 이 장면을 보겠습니다. top에서 바그너가 공을 잡고 screener는 봉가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pick game이 아닙니다. 봉가는 올라오는 도중에 타이스의 스크린을 받는데 이게 바로 램 스크린입니다. 여기서 인상 깊은 건 봉가의 각도입니다. 처음에 봉가가 수비수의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마케넨도 그쪽으로 따라붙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대로 수비수의 오른쪽에서 스크린을 걸면 마케넨이 늦춰지긴 하지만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했을 겁니다. 그런데 독일은 봉가를 아예 수비수의 왼쪽까지 이동시키면서 마케넨이 수비 위치에서 훨씬 더 멀어지도록 유도했죠. 결국 마케넨은 미친 운동 능력으로 공격은 실패에 그쳤지만 공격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벌어낸 독일의 디테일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슬로베니아의 baseline 패턴, 돈치치가 공을 잡고 두 명의 선수가 연속해서 골밑 쪽으로 컷하는 움직임이 나오죠. 그런데 이건 사실 fake입니다. 진짜 공격 루트는 바로 첫 번째 screener였던 무리치의 3점 슛. 이런 액션을 screen the screener, 줄여서 STS, 혹은 pick the picker, 줄여서 PTP라고 부르는데요. 이 액션이 좋은 이유는 분명합니다. 프랑스의 야부셀레가 screener 수비수였는데 야부셀레는 골밑으로 컷하는 선수들에게 본능적으로 몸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치가 스크린을 받고 외곽으로 빠질 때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었죠. 조금 전에 봤던 램 스크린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비록 무리치의 3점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 STS 액션 덕분에 완전한 오픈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재밌는 장면은 공격뿐만이 아닙니다. 수비에서도 디테일 싸움이 계속 이어졌죠. 슬로베니아가 아까 봤던 그 baseline 패턴을 다시 한번 setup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야부셀레가 재빨리 눈치채고 팀원들에게 손짓으로 지시를 내립니다. 야부셀레의 지시로 프랑스의 수비 방식이 아까와 달라졌습니다. 앞선 STS 액션에서는 screener 수비수였던 야부셀레가 커트를 따라가다가 늦게 반응을 했고 결국에는 오픈 3점을 허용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커트를 수비하는 역할을 야부셀레가 아니라 프랑스의 44번 알렉스 사르가 맡습니다. 왜냐하면 이 패턴에서 사르의 matchup은 공격 옵션이 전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르가 골밑에서 컷을 커버하고 야부셀레는 곧장 외곽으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이 작은 talking 덕분에 야부셀레는 슈터를 더 빠르게 쫓아갈 수 있었고 결국 프랑스가 수비에 성공합니다. 농구의 또 다른 묘미는 똑같은 setup에서 전혀 다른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데 있습니다. 이런 점이 잘 드러난 장면이 바로 아이슬란드의 코너 stagger 세트였습니다. Ball handler가 코트 왼쪽에 서 있고 오른쪽 코너에 있는 선수를 위해 두 명의 선수가 연속해서 스크린, 즉 stagger 스크린을 준비합니다. 당연히 폴란드 수비는 코너의 선수가 외곽으로 올라올 거라고 예상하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나옵니다. 코너에 있던 첫 번째 선수가 외곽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골밑 쪽으로 curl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자 두 번째 선수가 스크린을 이용해 외곽으로 올라오고 수비는 이미 외곽 쪽에 시선이 팔려 골밑 컷을 완전히 놓쳐버리죠. 그리고 한 박자 빠른 no-look 패스. 결국 아이슬란드는 이 멋진 패턴으로 완전히 열린 3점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possession, 볼이 inbound 되기도 전에 아이슬란드의 ball handler가 팀 동료들에게 손짓으로 뭔가를 지시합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공격. 똑같은 코너 stagger setup. 그리고 또다시 코너에 있던 선수가 골밑으로 curl합니다. 직전에 한 번 당했던 폴란드 수비수는 이번에는 절대로 속지 않겠다며 골밑 패스 길을 미리 차단하고 있죠. 읽힌 걸까요? 아니요. 아이슬란드는 또 다른 옵션을 준비해뒀습니다. 골밑으로 curl했던 선수가 자신에게 스크린을 걸어주던 big man을 위해 빠르게 back 스크린을 걸어주죠. 결과는 어떨까요? 바로 멋진 alley-oop 덩크로 마무리! 평범한 setup을 두 번이나 꼬아내면서 연속 득점에 성공한 아이슬란드. 같은 setup을 이렇게 다양하게 풀어내는 게 바로 농구의 진짜 재미죠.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클러치 3점 패턴을 이번 유로바스켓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패턴은 NBA 팬들이라면 한 번쯤 봤을 법한 유명한 패턴인데요. 빅토리라고 불리는 이 패턴은 브래드 스티븐스가 감독 시절에 자주 활용했고 스티브 커 감독도 클러치 상황에서 애용하는 아주 유명한 패턴입니다.
인바운드 패스를 받은 마키넨에게 수비수들의 시선이 모두 쏠립니다. 리투아니아의 모든 수비가 공만 바라보고 있는 사이 핀란드의 18번 얀투넨은 스크린을 활용해 빈 공간에 자리 잡죠. 그리고 찾아온 완벽한 오픈 찬스, 얀투넨이 침착하게 마무리하면서 이 클러치 패턴의 위력이 다시 한번 증명됩니다. 농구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장면은 화끈한 덩크나 먼 거리에서 터지는 3점 슛이겠죠. 그러나 겉으로 잘 보이지 않지만 선수들이 준비하고 실행하는 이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결국 경기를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앞으로 농구를 보실 때 단순히 골이 들어갔는지 아닌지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어떤 준비와 움직임이 있었는지 그 과정을 한 번 더 눈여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 농구가 훨씬 더 입체적으로 훨씬 더 재밌게 보일 겁니다. 전력분석관 장석환이었습니다.